아직도 엑셀로만 일하고 계신가요? 새로운 문서 만들 때마다 쌓이는 파일 개수와 용량만 한가득에 내가 만들어 놓은 문서 찾는 데에도 십 분 이상 낭비하고 계시지 않았나요? 저도 과거에는 생산성의 한계를 느끼면서도 그동안 써왔던 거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문서를 엑셀로만 관리했었어요. 비효율적이었죠. 저는 노션을 사용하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했어요. 업무의 속도, 질이 아예 달라지더라고요. 신세계였죠. 그런데 막상 노션을 쓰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어요. 누가 내 멱살 좀 잡고 노션을 알려줬으면 싶을 정도였으니까요. 그래서 저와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노션의 추천 기능 딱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무리 노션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조차도 업무 속도는 물론 생산성이 세 배는 바로 올라가실 거예요. 첫 번째, 문서 검색 기능입니다. 아무리 파일 정리를 개같이 해놨어도 타이핑만 칠 줄 안다면 내가 원하는 문서를 삼 초 만에 바로 찾을 수 있어요. 저는 모든 문서를 노션으로 작성한 이후로 폴더 정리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어요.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. 덤으로 문서를 수정할 때마다 알아서 자동 저장까지 되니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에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답니다. 여기까지만 해도 내 시간과 에너지가 아껴지는 소리 들리시나요? 두 번째, 일정 reminder 기능입니다. 매번 업무 기한 안 놓치려고 달력에 중요 표시도 크게 해두지만 그래도 놓치고 까먹는 게 사람이죠. 그럴 때 노션의 일정 reminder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아요. 날짜를 입력하면 알람을 지정할 수가 있어서 마감일, 종료일, 이벤트일 같은 경우에 자동 reminder가 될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럼 업무가 지연되는 경우도 중요한 일 놓치는 경우도 줄어들겠죠. 세 번째, 다양한 데이터 보기 기능입니다. 하나의 데이터만으로 표, 캘린더, 갤러리 등 다양한 보기 형식으로 쉽게 변환할 수도 있고, 같은 표 안에서도 월별 보기, 거래처별 보기, 전체 보기 등등 내 입맛에 맞게 무한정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번거롭게 새로 입력할 필요도 없고 그저 클릭만 몇 번 하면 페이지 공간에 부담 없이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. 엑셀처럼 별도의 시트를 추가할 필요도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낼 필요도 전혀 없어요. 이렇게 앞서 소개해드린 노션의 세 가지 핵심 기능만 잘 가져가셔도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단축시키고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실 수 있어요.
새로운 툴에 대한 부담, 이제 가볍게 덜어내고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일을 해결해보세요. 노션은 결국 종이와 펜, 그리고 엠에스 오피스를 대체합니다. 일 잘하는 사람들은 전부 노션으로 일하고 정리하고 기록합니다. 사업가부터 직장인까지 반드시 필요한 노션 템플릿들이 바로 템스스에 있습니다. 템스스가 제작한 템플릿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프로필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꿀팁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템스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